이거 사용하면 되죠. 이거 사용. 와, 진짜 이것저것 많이 신경 쓰셨다. 정말 눈치 많이 보셨나봐요, 공게임즈. 와, 진짜. 와, <laughs> 와, 대박이다, 이거는. 오, 오, 누구야? 오! 와! 골든글러브 박병호야. 나는 한화인데. 박병호네? 와, 박병호. 아, 이거 잘 걸린 거예요, 박병호? 잘 걸린 거지. 당연하지. 오, 레벨 오 됐어요. 오. 마이클럽 선수 육성. tp 전환해서 모든 선수 카드를 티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. 티피는 선수 경험치 투입에 사용되며 tp 전환에 사용된 선수는 선수 카드는 사라집니다. 이거 뭐 어떻게, 이거 뭐 전환하면 되는, 뭐, 뭔 말이지 이게? 어디를 들어가요? 아, 나 이거 잘 모르겠어. 어, 이건 아니지. 얘, 얘 해보자. 이게 뭐 하면 뭐가 갈아버리라고요? 어떻게, 이게 뭐, 박병호도요? 박병호 어디 있지? 어, 어, 박병호 어디 있어요? 이거 어디서 봐야 돼? 박병호 증발한, 어, 없어졌어, 박병호. 나 뭐 박병호 건든 적이 없는데. 얘, 얘 해보자. <laughs> 헐. 그거 어떻게, <laughs> 어떻게 썼어야 될지? 방금 안 푸시고, 아, 포인트로 바꾼 거였구나. 아, 아, <laughs> 진짜 어떡하지? 아, 이 게임 왜 이렇게 어려워? 뭐가 뭔지 모르겠어.